자, 병화네, 병화. 이 사주는 되게 심각하잖아. 묘미에 을목에 목화가 많으니까 금수가 용신인데 이 유금이 용신인데 위아래 옆에서 금을 받고 있지. 이 계수는 관설이 되고 있지. 이게 흠이야. 그 이게 묘미의 을목이니까 인수격이야. 이 사람이 인수격에 에, 정관이 있으면 이게 성격이 된 사주거든. 근데 이제 인수격에 정관을 있는데 이 정관이 너무 약해. 고립무원이라고. 그래서 이제 해자축 이렇게 오게 되면 이 정관이 강해져서 괜찮아. 이럴 때는. 근데 이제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억부법에서 확실하면 억부로 그냥 밀고 들어가라고. 근데 이제 격이 깨지면 안 되지. 격국이니까. 그렇게 보고 유금에 초점을 두고 이게 유금이 사주의 급소라고 이게. 근데 이 유금이 용신이 너무 너무 약해. 자, 갑인대운은 어떻게 돼서 인오술이지 화금이지. 이때 이제 가난한 환경이야 이게. 그러다가 임자 계축 이제 관이 들어오니까 이 금이 살잖아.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이 격국보다도 더 우선시하는 게 병약이라 그랬잖아. 목화가 병이잖아 이거. 그럼 병약법으로 봐야 된단 말이야. 임자 계축은 이 유금이 살아나잖아. 여기 이 정화가, 정화와 오화가 가장 큰 병이라고. 이걸 때려줘야 그걸 해주면 유금이 살아나. 그제? 근데 이제 신대운이 왔어요. 이렇게 신대운이. 자, 이거 보자고. 신대운이 원래 이제 금수운이 오면 좋잖아. 근데 용신이 지지에 있기 때문에 지지로 와야 된다고. 천간에 오게 되면은 자, 관성을 봐야 돼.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게 비겁쟁제야 이게. 이게 왕신이잖아. 그러면 이게 이 신금이 죽잖아. 그럼 계수한테 의지를 하잖아. 그러니까 세운에서 이 계수가 없어질 때 이 재성은 죽는 거라고 이게. 그 다음에 해대운에는 어떻게 돼? 해묘미잖아. 이게 이제 배신당하는 거야. 이 해수가 관이 들어왔는데 이 관은 목으로 변해. 기신으로 변한단 말이야. 그럼 옷 벗는 거란 말이야. 관이 우리가 이제 봤을 때는 용신인데 해묘미 삼합을 해서 기신으로 변하면 이게 꼭 관재란 말이야. 그래서 해대운에 이 사람이 안 된 거야. 죽었다 그러는데 이제 이제 우리가 죽고 사는 문제는 항상 이 포태로 봐. 이게 병화는 해에서 뭐야? 이게 절제야. 이 절된 거란 말이야.
자, 신월의 임수야. 이 금이, 이게 병이지. 이 금이 병이란 말이야. 그 화가 와야 되거든, 이 사주가. 이게 이제, 이게 격고를 보면 금에 여기 이게 편인격에 이게 사, 흉신이 되는 거야, 이게. 그지? 그러면 화가 와서 이 금을 눌러줘야 돼요. 아, 선생님, 이거 토생금, 금생금, 수생목 해갖고 이거 저, 저 주름무채 사주 아닙니까? 이 기는 좋은데 이 금이 병이란 말이에요. 병약으로 먼저 봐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목보다도 할 수 없이 여기서 갑목을 쓰는 거거든. 화운이 와야 돼, 화운이. 그지? 이, 이, 이 갑목이 이 금이 많아서 무슨 힘이 있겠냐고, 이게. 그러니까 화운이 와야 돼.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발전하기가 되게 힘들어. 이런 사주는. 그 인수가 많으면 뭐라 그랬어? 왕자병, 공주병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이 목이 이렇게 희에 있는 거는 좋아, 이렇게. 갑진이니까 여기 뿌리가 있고 그러니까. 근데 전체적으로 금이 많으니까 이 목이 손상을 받아요. 그 인수격은, 근데 여기서는 뭐 이, 이, 이 사람이 순진한데 고집이 되게 많단 말이야. 인수, 인수 고집이라 그래, 이거. 그러니까 편이니까 이 사람의 머리가 편인 쪽에. 그 이런 사람들이 역학하면 참 잘해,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이 임수가 이게 편이지만 이게 장생이니까 머리 상당히 비상한 사람이야. 근데 이제 운을 좀 만나야 되잖아, 이게. 목화운을 만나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병이 정묘 너무 늦게 왔단 말이야, 이 사람. 자, 유월에 임, 임수인데, 자, 이 사주 보자. 온통 금수죠. 이게 토를 써 말어. 유월에 임수, 임수면 목이, 갑목을 용신이 제일 좋아. 수목 천기로 가야 되는데 없잖아. 할 수 없이 무토로 봐야 되는데 뿌리가 없잖아. 그러면 이것을 버리고 금수로, 금수로 봐야 될까? 아니면은 무토로 써야 될까? 대운 보고 물어봐라. 사오미가 왔단 말이야, 이렇게. 얘는 살리면서 가잖아. 그지? 이게 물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아야 돼. 근데 이 무신 못 막아. 근데 사오미온에는 막을 수가 있겠지. 토온에 무진기사, 이게 토, 토잖아, 이거. 어쨌든. 그지? 그 이땐 좋은 거지. 그 다음에 병인 정묘. 그 운이 참 이 사람 사주는 별 볼, 별 볼 일 없는데 운을 참 잘 맞, 잘 맞았어. 지지로 사오미 이게 여름이잖아. 그지? 근데 천간으로 병정 요게 좋아. 목생화 화생토잖아. 그지? 우리가 병인 정묘는 무슨 운으로 보라 그랬어? 물론 목운도 보지만 화운으로도 봐야 된단 말이야. 목생화 하니까. 그러니까 금이, 이게 이제 금을, 이게 병이잖아, 금이. 화금하면서 화생토, 제방이 되니까 더 좋지 뭐.
자, 이렇게 보면 돼, 이거는. 자, 신월의 임수인데, 자, 요거는 이제 잘 풀어야 돼, 이거. 자, 인사시 있고, 갑목이, 우리가 이제 그, 격구를 보게 되면, 신중에 이제 우리가 생지는 쓴다 그랬잖아. 편인격이야, 이게. 그지? 편인 융재. 그 성격은 그래도 성격된 사주야. 근데 억부를 한번 보자. 나 도와주는 거는 갑이 하나밖에 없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제 억부를 보면은 신약 이런 소리를 해요. 자, 이거는 우리가 이제 갑이, 특히, 자, 요거 이제 쉬우니까 하나 알려줄게. 이 지지가 노광인 경우, 그지? 갑인, 임자, 뭐, 을묘, 무오, 병오, 경신, 이거는 이 세력을 써야 돼. 세력 싸움을 한번 가봐. 이게 한번 지금부터 연습을 한번 해보라고. 그러면서 병술, 정미, 을미는 화의 세력이야. 내 세력이 그 세력을 써야 돼. 갑이니까 나는 양의 세력을 써야 돼. 근데 여기 이 대 이잖아, 이거. 그지? 경쟁 세력이 신금, 진토 이 대 이잖아. 그럼 목화운을 만나야 돼. 요게 이제 요령이거든. 우리가 이제 용신구할 때 이런 식으로 내가 많이 참고를 해요. 그래서 이제 일지가 이렇게 있는 것은 이 세력을, 세력으로 한번 봐도 용신이 잘 맞아. 그러니까 목화운이 길하겠지. 사오미에다가 병인정미 이때 대발하는 거예요. 이걸 억부로 보면은 이게 뭐, 이게 이신충인데 신약이니까 수목운이 좋아야 되잖아, 이거. 그러니까 물 형상으로 우리가 가을나무는 비가 추수할 때잖아. 그러니까 이 금수운이 별로 안 좋단 말이야. 뿌리가 썩는단 말이야. 화운이 좋단 말이야. 이만하면. 그래 나의 힘을 빼는 이 신금이 임수로 했으니까 이렇게 봤을 때 불약. 근데 이거 신약사주야. 그럼 수목운으로 가야 되잖아. 억부, 이게 억부로 푸는 사주가 아니란 말이야. 이거. 그렇다고 이렇게 격구로 푸는 사주도 아니란 말이야. 이건 세력으로 가야 돼. 이거 갑이니까 목화 세력이니까 음이 두 개, 또 천간에 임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목화운이 길한 거야. 이렇게. 이 진대운은 좀 안 좋아, 이게. 음의 세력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풀란 말이야. 술월에 이제 을목이야. 자, 이 사주도 마찬가지야. 이게 이제 우리가 억부로 보면 신약하잖아. 그지? 이게 격구로 봐야지 오술화가 돼 있으니까 병정화 다 떴잖아. 그러니까 상관격이야. 상관격의 이 정가를 보면 파격이거든. 이거 파격이야, 이거. 원국에서는. 그지? 상관경관 하잖아. 근데 <laughs> 이 사주가 운이 기가 막혀. 목화 상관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거든. 다른 말로는 단점은 싸가지가 없는 사주거든. 이 사주가 그래 관을 무시하고 막 그러는데 운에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 다 끈 거야, 자기가 운 때문에. 자, 보자. 정해가 왔어. 정해가.
이게 상관, 이거 고생하지. 이때는 아무것도 안 되지, 이 사람이. 무자, 무토기토가 왔네? 그러면 상관생재, 재생관하지, 관이 살지. 이때 되는 거야, 무자 기축월에. 그 다음에 이제 경금이 왔어. 이때는 좀 안 되겠지. 인오술의 화극금이니까 상관 경관이잖아. 그지? 이때는 이 사람이 시달려. 근데 신대운 봐봐, 이거. 신대운 뭐 관살 혼잡이잖아. 상관격의 관살 혼잡을 하나를 제거하니까 좋지. 성격된 사주야. 그 다음에 임수 계수가 오니까 상관패인. 아니, 사주가, 아, 그래도 잘 만났어요. 거지 같은 사주가. 이 사주가. 그지? 그 다음에 을묘가 있으니까 세력으로 봐. 이렇게, 이게, 이게 보라 그랬지. 목화가 금수를 제압하는 거잖아. 이게 제압했잖아. 토가 토끼리 제압하면은 되게 좋잖아, 이거. 그지? 그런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벌써 이게 제압에서도, 야, 이 사람 그릇이 크다. 이게 나와야 되는 거거든, 이게. 근데 이거는 격국으로 쭉 우리가 성패를 그렇게 보면 돼. 그 다음에 이제 오월에 무토야. 이게 쉽지, 이거. 나 힘 도와주는 거 오와 축토가 있지. 연지의 힘이 제일 약해. 그 금수가 강하잖아. 월지 반대편 금수가 많이 월지가 용신이잖아. 오화가 용신이야, 이거. 격이자 용신이란 말이야. 그러면 어렸을 때 꿈이 끝까지 간다 그랬지, 내가. 그러니까 목화운을 만나야 되는데, 임묘진 상옥, 이, 이때까지는 잘 나가, 이 사람이. 그러다가 축대운, 자대운 되면 망하지, 뭐, 이거. 그지? 그렇게 보면 되고, 이거 하나도 안 어려워, 이런 것들은. 읽어봐. 그 다음에 진월의 무토, 요, 요, 요 사주 한번 잘 보자. 요게 이제 진토 있고 술토 있고 토가, 화토가 많잖아, 이렇게. 그치? 이렇게 토가 많잖아. 토가 병이잖아. 그 목 써야 돼, 이건 병행, 병행으로 봐야 돼요. 그 무토는 갑목 좋아해. 그 무토가 갑, 병, 계가 있으면 아주 기격이라 그러잖아. 갑목, 병화, 자수가 있잖아. 진중의 계수. 좋은 사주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 나중에 난강막, 즉 조합 원약 사례를 보면서 공식을 만들 거야. 공식을 공부해야 돼. 아, 갑병계. 그럼 무조건 좋은 사주야. 그게 목이 용신이지 뭐. 수가 희신이고. 수목운을 만나면 좋지 뭐. 이거 한번 읽어봐. 무술일주가 진월에 나서 시의 화토를 만나 일주가 기운을 얻으니 봄날에 허약한 토라고 하지만 살이 투출되면서 통구를 못하고 겸해서 임수가 득지를 하여 바짝 붙어서 갑목을 생조하니 이를 일러서 일주와 편관이 함께, 그러니까 이제 재관이 용신이라는 얘기지 뭐. 그래서 봐봐. 자, 사오미 이렇게 왔어. 사오미 대운이 왔어. 이렇게. 네? 갑목이 용신이거든. 그지? 근데 이, 이때는 뭐냐면 을대운은 좋고 병오 정미대운은 어떨까 이거? 병오 정미, 정미운에는 안 좋지 않은 안 좋은 운이야 이거. 그지? 요 신대운은 신자진 수생목하지. 이 신대운은 이제 갑목이 용신일 때 이 금이 오면 안 좋아. 이게 운을 참 못 만났어 이 사람이. 그러면서 이제 한다는 얘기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초원에 남방 화를 만나 세금을 내고 벼슬길에 나가서 명구의 벼슬을 하고 큰 읍의 관리가 되었는데 이게 사오미 대운에는 좀 됐다는 얘기지. 근데 이제 목이 용신이니까 왜 그러냐면 이 목이 왔을 때는 이 목이 안 다치잖아. 이때는. 그지? 그게 그럭저럭. 그러니까 이 사람이 돈 쓰고 이제 벼슬을 한 거 산 거지. 그러다가 이제 운이 서방 금으로 가니까 어떻게 돼, 이거. 풍파가 일어나겠지. 목이 죽잖아, 금운에는. 여기에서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갑목을 용신으로 보라고. 토가 병이야. 이 노래 병화인데, 뭐 이, 인사수는 인오술과 같지. 이거, 이거, 이거 전부 다. 이 계사 없고, 이, 이거는 염상격이야. 인오술이니까. 목화 톤이 좋다. 금수가 병이다. 근데 오늘 참 못 만났어, 이 사람. 안 풀려. 이런 사주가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이 사람이 정축년 대운이 술토인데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거야, 이거 술. 인오술 이 사람이 좀 괜찮아. 그러다가 이제 축에 축수령하면서 이 화가 다 꺼지니까. 근데 이제 이 사주는 어떻게 보냐면 항상 우리가 격국 그 다음에 합을, 지지합, 천간합을 잘 봐. 병술이 인술로 살아가잖아, 이렇게. 근데 이렇게 이게 술대운 되면 이게 술이 동해서 참 좋거든. 그때 세운에서 축수령 이렇게 보면 인술 합이 깨져, 이렇게. 예? 이게 인목이 이게 돈이요, 재산이요, 아니면 벼슬이란 말이야. 이게 깨진 거야, 이게. 그러니까 고수들은 이렇게 봐갖고, 아, 축이 오면 안 좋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왜? 합이 깨지니까. 용신 그런 걸 떠나서 이렇게 본다고. 이게 고수들이 그렇게 많이 봐. 자, 진월의 신금 강하잖아, 진유합에. 그러면 진신 써, 이렇게. 식상생재로 가야 돼, 이 사주는. 자, 신금이 진월에 나서 지지에 진유합을 만나고 천간에 임정을 만났으니 아름다운 것처럼 보이지만 지지의 습토가 금을 만나고 정화는 허탈하고 뿌리가 없음을 알지 못하는 것이다. 이제, 이제 뭐라 그러냐면, 이 관을 써야 되는데 옛날에 관이 이 관의 시대잖아. 오늘날은 아니란 말이야. 갑목은 비록 화를 생조하죠. 지지에 진유는 금으로 화하는 형상이니 또한 자신을 돌아볼 겨를이 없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돈을 내고 부속이 되었으니 다만 돈만 많이 쓰고 또 결정을 얻지 못했으니 비록 임수가 갑목을 생조한다고 하지만 부모의 유산이 수십억이었으나 다만 운이 통으로 흐르면서 가세. 그러니까 신강하니까, 신강하니까 이게 이 사람이 임수가, 이 신금의 진실은 임수거든. 식상생재도 나가야 되는 사주야, 이 사주가.
근데 여기 이 금대운에 또, 또 심각하잖아. 이게 무토기토가 있잖아. 이거는 왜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 정화가 정해갖고 무토가 이 통수해서 그래. 근데 신대운에는 이렇게 이게 금운이기 때문에 금생수를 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세운에서 이게 무토 때문에 이게 비겁쟁재를 해서 그래. 이 사람이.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지위에 대해서 다시 이제 사주의 급소를 갖다가 이제 공부, 공부를 해보자.